오늘은 짧은 뒤돌리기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. 보통 이런 배치가 오면 강하게 쳐서 또는 이렇게 끌어서 각을 형성하려 하시죠. 하지만 이 배치를 더욱 쉽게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배치를 무회전 12시 two tip 당점으로 아주 천천히 쳐보겠습니다. 영상에선 이적구가 겨우 맞을 만큼 힘이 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득점이 되죠. 이번엔 이적구가 좀 더 올라간 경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더 짧게 쳐야 하니 당점을 조금 내려주시는 게 좋겠죠? 저는 중단을 주고 쳐보겠습니다. 이적구가 또 올라오게 되면 당점을 중하단 정도로 내려주시고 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짧은 뒤돌리기 공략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